이 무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라문이요? 라문이요?
예? 아, 이거 유라가 만든 국그릇 밥그릇 세트인데 유라가 이거 포장한대요. 유라의 포장 솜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포장할 건데 포장할 게 많아. 지금 사람들이 만들고 간 것도 해야 되는데. 짜잔.
이뻐 이뻐.
이쁘지? 그리고 내가 했다고 짜잔. Design by 김유라. 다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아마? 4인만 남았는데 학교 다닐 때 만든 거라서 이거 어머니 아버님 드리기.
네. 네. 선물.
응.
유라가 만든 그릇 처음 선물하는 거지?
그릇으로 끝인 거. 응. 보였잖아.
자,
근데 이제 오빠가 잘 들고 가야 해요.
내가 잘 들고 가지. 눈 왜 그러지? 방금 유라 쓴 걸 나올 뻔했습니다. 그릇, 국그릇.
이렇게 보여줘야지.
어떻게, 아, 이렇게?
무늬가 있잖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별건 없지만.
나는 여기 이 무늬 중에서
응.
나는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
이거? 나도.
이게 이 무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라문이요? 라문이요?
예? 아, 지금 유라가 컨디션이 안 좋아요. 지금 오늘 애기들한테 많이 치였대요. <laughs> 그래서 컨디션이 안 좋아서.
말대답 한 명이 하면 말대답 한 명 거, 몇 명 거 들어주고 나면 기가 다시 차요.
응?
근데 오빠는 좀 받아줘야지.
난 받아주잖아 다. 아, 방금?
그래.
아, 이거는 조금 어려웠어.
뭐가 어려워.
아, 이건 좀 어렵지.
그래?
응.
그럴 수도 있지.
빠른 인정. 자기 개그의 빠른 인정.
내가 밖에서 받아온 스트레스를 원래 <laughs> 집에 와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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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안 받아주지.
스트레스 받으면 유라 커피숍 가야 되는데 요즘에는 잘 못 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 계속 늘고 있죠.
스트레스 받을 때 먹으면 풀리는 거 있어. 뭔데?
떡볶이.
와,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저도 좋아해요, 떡볶이.
와, 떡볶이 안 좋아하면 큰일 나지.
유라만 보여줄게요. 포장하는 거.
안 깨지게만 하면 돼. 법칙은 없습니다.
유라 근데 포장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집에 뭐 있으면 다 포장해요, 그냥. 응.
아니 근데 선물도 진짜 별거 아닌데
응. 응.
좀 포장이 예쁘면 좋잖아.
포장이 중요하지. 그치? 아, 그치. 받는 사람이 좋지.
내가 그 얘기 했어.
뭐가?
일본 갔을 때.
응.
거기는 그쪽에 있는 동경에 있는 그 학교 친구들이랑 이제 마지막 헤어질 때 거기 일본 대학원 친구들이 선물을 줬단 말이야, 우리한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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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선물 포장이 너무 예쁜 거야. 막 한지랑 막 이렇게.
아, 너무 이뻤어?
그런데 그래서 깠어. 박스가 또 있어.
아, 그래?
깠어.
응.
또 무슨 대나무 상자가 또 있어.
응.
깠어. 안에 뭐가 또 있어.
어.
한 6번을 깠더니 그 차 마시는 뭐 그게 나오더라고.
어. 아, 내가 봤을 때 그거는,
뭐 다대 포장이라 할 수 있는데
그런 거 같아.
근데 그때 나는 <clears throat> 이게 뭐 별거 아닌데 포장에 너무 감동을 받은 거지.
응. 음.
그래서 아, 패키지가 좀 예쁘면 기분이 좋다.
음. 맞아.
근데 우리 어디 가서 물건 살 때 막 좋은 건데 포장 막 별로 안 예쁘게 해주는 거보다 패키지 좀 예쁜 건 사고 싶잖아.
응. 응. 아니, 나는 좀 다르지. 나는 그냥 싼 거.
오빠는 까만 봉다리에 넣어주고.
어, 싼 거. 저 방금 봤어요? 또 나만 봤어요? 눈빛? 유라는 못하는 게 뭐야?
이거
아, 욕하잖아. 욕했잖아, 어제도.
내가 언제? 오빠한테 욕 안 하잖아.
아니, 자기 했잖아.
언제?
한 번도 안 했다고.
오빠한테?
장난으로도.
오빠한테?
응.
안 했지. 오빠가 나한테 아 깜짝이야 했잖아.
<laughs> 자, 유라가 일단 포장한 거. 디딩 이쁘죠? 포장 진짜 잘해요.
한지는 근데 못할 수가 없어요.
왜? 왜?
만지는 대로 다 <laughs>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아, 진짜로?
응.
그럼 내가 한번 해볼게.
오빠?
응.
네? 그래, 한번 해봐.
하고 내가 포장해볼게.
이거는
자, 여기 스티커 모모. 아까 여기서부터 시작했으니까.
그렇지?
오.
사탕권법이야? 옳지. 잘하는데.
나는 넣는 데가 없는데? 여기다 테이프 붙일까?
붙이면 돼. 이렇게 해서 얘를
응.
이게 더 크니까 얘를 넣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붙이면 돼. 잘하네. 이거 흰색 테이프. 옳지? 잘하네, 잘하네. 시키면 또 잘하네. 그렇지, 하나 더.
짜잔.
<laughs>
자, 마지막 작업. 빠밤. 이렇게 하면 끝.
끝. 근데 난 또 여기다 하는 게 있잖아.
응. 그치.
저기에 어울리는 식물을 넣다고.
맨날 저기다 뭐 이런 거 꼽아줘요. 그게 그걸로 한다고?
이거는 나중에 이렇게 이거랑
응.
유칼립투스가 너무 죽었어.
<laughs>
그래서 어머, 이거 말려야 되는데.
누구 어떤 남자한테 받았어?
오빠는 꽃 안 주니까.
헐.
아이고, 잘못했다. 이거를 진즉에 말렸어야 해서 얘네가 다 까부라졌어.
맨날 제 포장할 때 마지막에 이렇게 오래 찾아요, 유라가.
좋잖아.
응.
얘를 그냥 다 가지치기 빼고. 네?
그렇게 하지마. 내가 다 청소해야 되잖아.
1000개 본둥.
1000개 번둥이라고?
응.
천둥 번개 아니고?
1000개 본둥.
유라 항상 포장에 이렇게 꽃을 꼽아주더라고요.
예쁘죠? 꽃을 꼽는 게 예뻐.
이렇게. 자기야, 그럼 자기를 꼽아야 되는 거 아니야?
헐, 진짜 왜 저래? 비 맞고 벼락 맞았어? 벼락은 진짜 여기 안 치고 어디 쳐? 꽃이 좀 예쁜 잎이 있는데 내가 잘못 말렸어.
세 번째 꽃 완성. 엄마 아빠 좋아하겠다.
내가 장담하는데 어머니 이거 풀러가지고 포장지 다 모아.
응. <laughs> 무조건이지.
모으고 노끈도 다 말아가지고 안 버려.
응. 어. 진짜로 그럴걸?
종이 한지랑 다 펼쳐가지고 축축축축 접어가지고 나중에 다 쓸 때가 있을 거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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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우리 엄마도 그러니까.
응.
자, 이렇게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이렇게 해서 유라가 준비한 엄마 아빠 선물.
선물.
엄마 아빠한테 돈 받아올까?
어음 받아줘. <laughs> 어음으로. 아니, 엄마한테 이거 샀다 그래.
응. 그럴까? 뭐라고 하는지 볼까?
어. 엄마 이거 약간 산 거 같잖아. 포장도 했으니까. 엄마 우리가 이거 샀어.
자,
우리는 맨날 거짓말 올카만 해. 짠.
감사합니다.
네. 끝!
끝!